네, 안녕하세요. 개발자 콩고기입니다. AP mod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P mode. AP mode는 예제에서 와이파이 access point라는 예제가 있어요. 이 예제를 가지고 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보는 것 같아요. 자, 와이파이 header 추가하고 클라이언트 추가하고 AP를 추가를 했어요. 또 여기도 high-low를 제어를 하게 되네요. 또 꽂아야겠네. <laughs> 이렇게 모듈이 있으면은 편해요. 하드웨어 작업을 더 안 해도 되니까. 여기서 빌트인 LED는 2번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Your AP 그러면은 여기다가 제가 AP를 콩고기 콩, 콩, 고기 이렇게 적을게요. SSID와 패스워드를 지정을 해주고요. 와이파이 서버, 여기도 서버를 열어줍니다. 80 포트로. Pin mode output으로 바꿔주시고, 우리가 보는 serial 줄바꿈, 그 다음에 AP 포인트, access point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access point 설정을 하고, 와이파이 soft AP를 이제 우리가 아까 여기 했던 콩이랑 콩고기로 해서 AP mode를 시작을 해요. 내 IP 주소를 받아오고, AP IP는 이런 IP다. 이렇게 해서 서버를 시작을 합니다. 항상 와이파이든 AP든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서버가 시작이 됩니다. 자, serial print 줄바꿈을 했을 때 서버가 스타트 되고, 자, 루프 여기도 아까 똑같죠? 똑같은 내용이에요. 아까 설명이 똑같은데 똑같은 내용으로 들어가 있고 끝까지 똑같네. 그죠? AP 모드로만 변경, 아까는 와이파이로 해서 저희가 접속을 했었고 이번에 AP 모드로 작업을 할 수 있는 내용은 똑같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컴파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라진 게 없어요. 그 AP 모드로 바뀐 거 말곤. 그러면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쉽겠죠. 다시 눌러야 되는 거.
자, 지금 업로드가 완료가 됐어요. 완료가 됐고, 저희 집에는 마더보드가 와이파이가 돼요. 와이파이가 돼서 와이파이를 제가 아까 콩으로 되어 있었죠. 콩으로 접속을 해서, 이게 윈도우 10인데 이 접속하는 창이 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옆에서 작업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콩고기 했을 때 이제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죠. 콩이라고. 여기 와이파이에 속성이 아니고 상태를 봤을 때, 자, 이렇게 150메가짜리 속도로 이렇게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고 나오죠. 미디어 사용하고, 자, 여기서 자, serial을 열었을 때 요건 앞에 그 serial인가 봅니다. 리셋 한번 할게요. 리셋 하면은 AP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와이파이 다시 끊어졌겠네. 바로 연결됐나? 바로 연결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handler가 fail이네. Server start. 자, fail이 중간에 한번 떴어요. 그죠? 이벤트 mismatch invalid event ID 63. 내용은 저도 이거 에러 내용들은 솔직히 잘 몰라요. 요건 찾아보셔야 돼요. 제가 웬만하면 에러가 없이 동작을 하니까 이게, 그리고 reboot 할 때는 좀 그 에러가 좀 자주 생기긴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아까 IP 주소가 요거였죠. 그럼 지금 네트워크 연결이 됐기 때문에 4.1로 접속을 하면은 네트워크 연결 안 됐나? 접속 못하네? 네트워크가 변경이 되었다고? 자, 제가 그러면 AP를 새로 아예 생성할게요. 여기 누르고 있으면은 AP가 끊어지죠. 그 다음에 다시 하고 제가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PC로 해가지고 뭐 네트워크 좀 꼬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얘가 비디오 캡처. 휴대폰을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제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네트워크 꼬였죠. 인증 오류 발생이라고 뜨는데, 여기서 상세 정보를 누르게 되면은 요 콩이라는 여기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패스워드를 한번 칠게요. 콩고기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연결 중에서 핸드 fail 떴던 건가? 콩고기 연결 안 되네. 왜 안 되지? 이렇게 화면 같이 띄우는 거거든요. 이제 Miracast를 해서 콩고기 맞는데 SSID 콩고기 와이파이 IP address 연결 안 되네. 됐다. 이렇게 와이파이 연결 유지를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 연결이 됐어요. 여기서 연결이 되고 여기서 192.168.4.1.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우리가 테스트했던 그 on off LED 제어가 있죠? LED 제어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LED를 보시면은 불이 켜지고 살려줘 꺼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아이고 꺼버렸다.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죠. 켜지고 꺼지고. 웹브라우저가 하이퍼링크 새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LED를 똑같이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AP 모드, station 모드랑 이번에는 AP 모드를 두 가지를 해보았습니다.